947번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이계도 함수를 갖는 함수 fx에 대하여 곡선 fx의 변곡점 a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gx라고 할 때 1차 함수겠죠? Gx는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그때 함수 hx를 fx-gx라고 할 때 gx가 곡선 fx와 또 다른 점 b에서 접할 때 그때 옳은 것을 골라라고 했죠. 한번 일단은 말한 그대로 그려주면 되겠죠. Fx는 곡선이고 gx 함수는 접선이니까 직선이 되겠죠. 그러면 일단 fx의 변곡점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요렇게 하나 그려주면 이 지점이 변곡점이 되겠죠. 여기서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이게 gx 함수가 될 거고 얘가 fx, 그리고 여기가 a점이 되겠죠. A, f a점이 될 거고 동시에 a, g a가 되겠죠. 근데 얘가 또 다른 점에서 또 다른 점 b에서 접한다고 그랬거든요. Gx가 fx와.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끝나는 함수가 아니라 이렇게 가다가 또 함수식은 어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또 꺾어져서 요렇게 접한다고 할게요. 이게 gx 이렇게 지나가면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런 함수가 fx 함수고 이 지점을 b점이라고, b점 f, b 이렇게 두 점에서 접한다고 했죠. 그러면 요게 y는 gx라는 함수고 이게 y는 fx라는 함수고 그리고 hx 함수는 fx에서 gx를 뺀 함수죠. 그러면 이대로 두지 말고 우리가 이거 여기다가 2차 함수, 이게 y는 fx라는 함수고 이게 1차 함수 y는 gx라고 gx 함수라고 한다면 fx와 gx가 함수값이 같은 지점을 우리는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그러면 만약에 fx 마이너스 gx 함수 뺀 함수에 0이 되는 x값은 알파 베타가 되겠죠. 그리고 이 fx 마이너스 gx 함수를 h x 함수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걸 어떻게 표현했죠? Hx 함수는 이 함수가 되죠. 알파, 베타, x, hx 함수. 즉 hx 함수가 0이 되는 x 값은 알파, 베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fx-gx 함수를 hx 함수라고 하면 이렇게 이런 함수가 되는 거죠. Fx와 gx 함수를 뺀 함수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fx와 gx를 뺀 hx 함수를 우리가 그려주면 되겠죠. 똑같은 원리로 이렇게 그려주면 이렇게 x축 여기가 변곡점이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y는 hx 함수가 되는 거지. 즉 fx-gx를 뺀 함수가 얘 함수인 거죠. 그러면 여기는 a, 0이 될 거고 여기는 b, 0이 되겠죠. 그러면 하나 이게 지금 hx 함수니까 h'-b는 여기 0이죠. 당연히 참이고 그 다음에 방정식 h'x가 0이 되는 3개 이상의 서로 다른 실근을 갖는다. 먼저 h'x가 0이 되는 지점 여기 변곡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갔다 내려가니까 여기도 무조건 하나가 있겠죠. 그러니까 최소 3개가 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한 번만 올려줘서 그렇지 여기서 이렇게 지나면서 이렇게 몇 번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하나, 두 개가 더 추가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던 걸 수도 있죠. 그러니까 무조건 한 번은 올라갔다 내려가야 되니까 h prime x 값이 0이 되는 게 최소 3개 이상이 되는 거니까 3개 이상의 서로 다른 실근을 갖는다. 이것도 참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a, ha는 hx의 변곡점이다. 맞죠? 여기 ha는 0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 함수와 1차 함수를 빼서 두 번 미분한 값이니까 이 함수는 변곡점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원래 fx의 변곡점이 hx의 변곡점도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도 참, 기역, 니은, 디귿 모두 참이죠.